안녕하세요, 루미예요. 이번에는 아웃넷 구입 제품 언박싱으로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 상자예요. 아웃넷은 구입한 상자 안에 반품 라벨과 송장 라벨 그리고 반품 신청서가 같이 들어있어요. 득템하기 정말 좋은 아웃넷 물건 기대하세요. 71.2달러로 구입한 랙앤본 청바지예요. 정말 득템가죠. 다음은 바이파. 과연 어떤 제품이 상자 안에 기다리고 있을까요? 우와, 78.4달러에 샀어요. 간절기 샌들. 너무 예쁜데 이거는 다음 편에 공개를 자세히 하도록 할게요. 지금은 맛보기로 조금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부터는 실착 후기 갑니다.
랙앤본 청바지 아웃넷에서 온 거 입어봤는데요. 제가 굉장히 심한 호빗 쪽이거든요. 키가 굉장히 작은데 이 모델 컷도 조금 7부 정도 길이 돼서 제가 좀 시도해 볼 만한 길이다 싶어서 주문을 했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이렇게 역시나 땅에 끌리네요. 그래도 수선이 있으니까 <laughs> 그것은 저에게 위안을 주기도 하고요. 어쨌든 이렇게 입어봤는데 좀 허리가 저한테는 좀 이렇게 주먹이 들어갈 정도로도 이렇게 남아서 좀 이거는 어떡하지 좀 고민이 되긴 했어요. 왜냐면 이 바지의 허리 쪽 디테일이 조금 디테일적인 부분이 많아서 허리 수선을 맡겼을 때 좀 바지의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흐트러뜨릴 수 있는 허리 쪽 디테일인 것 같아서 고민이 많았는데 이렇게 살펴보다 보니까 여기에 단추가 있는 거예요. 보이시죠? 이 단추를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잠그면 허리만 조금 맞춤식으로 딱 알맞게 저 이렇게 왼쪽 그리고 오른쪽에 각각 안쪽에 있는 버튼에 이렇게 채워봤어요. 이렇게 딱 채우고 나니까 허리가 딱 제가 편안하게 흘러내리지 않게 딱 잡아주는 사이즈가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자, 이 바지는 진짜 제가 너무 잘 샀다 싶은 게 호주머니도 굉장히 큼지막하죠. 캠핑 갔을 때 정말 제격인 바지일 것 같아요. 이렇게 갑자기 라이터가 필요하다든지 아니면은 조그만한 비너 혹은 오징어팩 이런 것들 여기에다가 넣고 텐트 치는 작업, 각종 작업하다가 필요할 때 쏙 꺼내서 사용했다가 다시 이렇게 집어넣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호주머니도 굉장히 깊고 큼지막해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활동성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좀 허리가 컸던 부분도 이렇게 단추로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너무 실용적이고 좋은 것 같아요. 다만 좀 길이가 저한테 그래도 긴데 <laughs> 이 길이는 접어 입어도 되니까 또 요즘에는 이렇게 좀 긴 기장의 바지가 다시 유행을 하고 있어서 높은 굽의 신발을 신는다든지 아니면 롤업으로 해서 입거나 아니면 그것도 좀 이상한 것 같다 싶으면 그때 수선을 하는 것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정말 마음에 드는 랙앤본 청바지예요. 처음 구입했는데 앞으로 좀 자주 또 좋은 이런 기회가 온다면 구입하게 될 것 같아요. 롤업도 해봤습니다. 어때요? 막 나쁘진 않죠? <laughs>
두 번째 상자입니다.
이번에도 두 개의 제품이 들어있어요. 첫 번째는 이자벨마랑 에뚜알의 드레스인데 미디 길이의 드레스예요. 구입 가격은 $98. 두 번째는 마쥬의 골지 니트예요. 구입 가격은 $48. 이번에는 마쥬 스트라이프 니트 1 사이즈예요. 제가 마쥬랑 산드로 옷은 제일 작은 사이즈를 입는데 마쥬나 산드로의 경우에 0 사이즈가 나온다면 0 사이즈를 입거든요. 근데 이 제품의 경우 0 사이즈가 나오는 거였는지까지는 확인을 안 해보고 그냥 너무 좋은 가격이었어서, 그리고 또 좀 눈여겨본 지 꽤 됐거든요. 한 1년 정도? <laughs> 근데 너무 좋은 가격이어서 그냥 1 사이즈가 남았길래 이런 골지 니트는 좀 사이즈가 큰 걸 입어도 미디움까지 입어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1 사이즈를 주문을 해봤어요. 굉장히 좀 얼굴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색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니트 같은 경우에 얼굴이 좀 어두운 편에 속하시더라도 좀 무난하게 다 잘 어울리게 입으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것도 꽤 마음에 드네요. 기본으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두께감도 꽤 두꺼워서 한겨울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막 많이 얇은, 흐드러지게 막 그런 얇은 소재감은 아니어서 한겨울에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안에 이너를 따뜻한 걸 입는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바지 안에 넣어봤는데 살짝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좀 더 뚱뚱해 보이고. 그래서 뭔가 빼입었을 때가 더 예쁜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좀 정말 한겨울에도 가능하겠다 싶은 게 굉장히 좀 이렇게 입고 있으니까 덥네요. 한겨울까지 커버 가능한 마쥬 스트라이프 니트.
짠! 다음은 이사벨마랑 셔츠 드레스예요. 요거는 혹겹으로 되어 있고요. 안에 이너 드레스를 제가 따로 입었어요. 좀 비침이 있는 소재인데 여름에는 굉장히 대신에 시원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짠! 네, 이 셔츠 드레스에 뭔가 강렬한 빨간빛이 도는 헤어밴드 하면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스카프로 이렇게 묶어서 헤어밴드로 연출해봤어요. 자, 양말은 조금 제가 갈아입지 못한 관계로 네, 어떤가요? 그래도 좀 나름 잘 어울리는 것 같죠? 그리고 이렇게 이사벨 마랑의 레체 벨트를 여기에 이 원피스에 이렇게 매치해도 같은 이런 브라운 패턴이랑 스트라이프의 브라운 색상과 벨트의 브라운 색상이 잘 어우러져서 전체적으로 너무나 하나의 옷처럼 찰떡으로 어울리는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근데 헤어밴드까지 하니까 너무 매듭이 두 가지나 되어서 좀 약간 너무 too much한 느낌도 들긴 하지만 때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게 연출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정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편하게. 그래서 이사벨마랑 에뜨왈 셔츠 원피스도 너무나 마음에 드는 쇼핑템으로 잘 구입한 것 같아요. 정말 대만족! <laughs> 찰떡!
마지막 세 번째 상자입니다. 이번 상자는 오픈하는 영상이 없어요. 그래서 바로 입어볼게요.
이번 건 이사벨 마랑의 자베니아 스커트예요. 예쁘죠? 100% all 실크 소재로 만들어진 스커트고요. 이렇게 기장감은 언밸런스한 기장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 튤립 꽃잎처럼 이렇게 위쪽에서 이렇게 튤립 꽃잎같이 이렇게 디테일이 살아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머, 알 좀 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안쪽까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잘 바람이 심하게 부는 날이 아니면은 보이지 않게 잘 마무리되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치마 같은 경우에는 제가 3, 4 사이즈를 입었는데 평에 좀 많이 허리 부분이 타이트하다 이런 평이 많았는데 정말 좀 많이 타이트한 편이더라고요. 제가 3, 4 사이즈를 입으면 조금 브랜드별로 다르지만 좀 큰 편이기도 한데 여기는 아주 딱 맞았어요. 그래서 요즘에 살이 좀 찌기도 했지만 너무 딱 맞아서 정말 입기 조금 힘든 그런 정도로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 참고해서 구입하실 분들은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위에 하늘하늘하늘한 블라우스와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 지금은 계절감이 조금 안 맞긴 하지만 봄이나 여름 그리고 늦가을 정도까지 굉장히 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러한 치마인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Very good! 이렇게 하늘하늘한 블라우스 말고도 또 그냥 셔츠 느낌으로 코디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좀 이 스커트가 좀 굉장히 디테일이 많고 여성스럽다 보니까 그냥 기본 실크 셔츠에 매치해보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루미였습니다. 다음 편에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또 봐요.